하나, 둘, 셋.
어! 유리막대로 저어야지. 물에 닿으면 안 되지.
으아.
아이고.
거. 내 건 어디냐?
유리막대 하나 어디 있어? 다 녹아요? 그럼 다음 두 번째 숟가락 넣어보세요.
난 됐어. 야, 우리 유빈 좀 기다릴까? 아니, 언제 녹지?
아, 100번 아직 안 녹았어?
네.
봐봐.
너무 덩어리가.
덩어리가 커. 오케이. 자, 바닥에 남았는지 안 남았는지 확인하려면 색깔이 검해야 잘 보이겠지? 거기에다가 깔아놓고 비커를 올려놔 보세요. 그렇지. 그렇게 더 잘 보이지?
그리고 유빈이는 두 번째.
아, 유빈이는 두 번째야?
안 녹아요.
안 녹아? 아, 백반은 거기서 끝이야 그러면.
얘 이것 봐봐.
그쵸? 백반은 한 숟가락도 다 못 녹였어. 그러면 설탕하고 소금하고 경쟁해보세요. 누가 끝까지 살아남나?
야, 당연히 소금이지.
더 오래 살아남나? 자, 설탕, 소금 세 숟가락씩 넣었죠?
설탕이 많고.
네 숟가락 넣어봐요 이제.
야, 유빈아, 너 잔인해. 왜 설탕에다가 좀. 준비 시작하면 해봐.
백반은 남았지 아예?
응.
끝까지 한번 해봐. 끝까지. 녹으면 다음 숟가락 넘어가야지. 이렇게.
야, 우리 네 번.
봐봐, 이거 뭐 물에 닿아가지고 이게 남잖아 얘들아. 어? 그럼 똑같은 양을 넣었다고 할 수가 있어 없어요? 여러분들, 이 실험에 엄청난 오차.
에. 원래 이거 조금 남았는데.
약숟가락은 물에 닿는 게 아니에요. 알겠어요?
응. 야, 나 다 녹았어.
다 녹았어? 네 번째 숟가락 다 녹았고, 설탕. 누가 설탕이야?
어, 다섯. 얘요.
서연이? 자, 그 다음 또 다섯 번째 숟가락.
다섯 번째. 잠깐만, 조금만 더. 왜 이건 안 녹죠? 조금 더 떠, 조금 더 떠.
오, 야, 백반 녹았네.
내가 좀 더 뜰게. 아, 여기요.
아니야, 그 정도는 됐어. 자, 백반 세 번째 숟가락 투여.
야, 우리 다섯 번째지, 지금?
지금 설탕과 소금은 다섯 숟가락이고 백반은 세 숟가락입니다.
아, 10번 가고 싶은데.
10번 가고 싶어? 끝까지 해봐 한번 되나.
일단은.
유리막대 깨지지 않게, 유리컵 비커 깨지지 않게 살살 돌립니다.
어, 야, 너 녹았다.
설탕 소금 다섯 숟가락째죠. 자, 여섯 숟가락째 들어갑니다.
야, 아까보다 다른 안 녹네? 아니 말고.
비슷한 양 넣어야죠. 서로 보고. 오케이, 투여.
우리 지금 여섯 번째 까맣지만 뭔가 흰색이네.
자, 섞습니다. 백반 지금 몇 숟가락째지?
세 숟가락.
3숟가락.
야, 우리 반 왔어, 우리 반.
다 녹았어? 자, 설탕 소금 한 숟가락 더 투여.
우리 지금 일곱 번째.
일곱 번째.
잠깐만, 아까랑 비슷하게. 이 정도면 한 숟가락 더 넣어도 되지 않을까요?
녹았다고 보고, 자, 백반 한 숟가락 투여. 그럼 몇 숟가락째입니까?
네 숟가락이요.
3숟가락.
우리 일곱 번째 강서. 야, 잘 녹는다, 소금. 백반이.
소금 7숟가락 다 녹았고 설탕도 다 녹았어. 자, 여덟 번째 숟가락 투여.
야, 우리 너무 많이 넣었는데?
이 가루에 방수 기능이 있나? 왜 안 녹지?
야, 우리 10번 가겠다, 10번. 내가 좀 더 뜰게. 여덟 번째.
여기에 방수 기능이 있나 봐.
백반 몇 숟가락째죠?
네 숟가락째요.
4숟가락째. 남는 게 아직 녹지 않고 있고요.
하나, 둘, 여덟 번째.
우리 여덟 번. 야, 우리 10번 가자, 강서야.
8숟가락 다 녹았어. 둘 다? 설탕 소금 다 녹았습니다. 자, 아홉 번째 투여.
야, 우리 너무 많이 넣었는데?
난 목 아파.
나도 목 아파.
그건 나도 아파.
얘들아, 우리 이거 다 섞고 각자 만든 거 말고 각자 옆 사람 거 마시게 하자, 어때? 어?
자, 우리 실험 수칙상 먹는다 안 먹는다?
안 먹는다.
안 먹는다 얘기했죠? 위험한 소리 하면 안 돼요, 유나라 씨. 설탕 소금 아홉 번째 녹았고 10번째 투여.
열 번. 이건 되지 않아요?
백반. 아, 끝에 조금 남긴 했는데, 그지?
내가 좀 더 응.
끝까지 더 녹여봐.
아, 강서 숟가락이 계속 묻어.
자, 유빈이 다섯 번째 백반 투여.
야, 우리 반 왔다. 다섯 번째야?
다섯 번째. 다섯 번째 맞잖아.
응. 백반이 잘 말려요. 녹았어?
응.
밑에 습기 찬 걸 수도 있으니까 한번 닦아봐봐, 중간에.
이거 안 녹았어.
녹은 거 아니야?
이거 10번째 숟가락이죠?
네.
자, 설탕 소금 11번째 투여. 아, 백반은 이제 끝났네요. 이게 다섯 번째지?
네.
네 번째 알맹이 몇 개 보이더니 다섯 번째는 거의 안 녹았습니다.
잘 녹고 있어.
그래.
뭐라고 슬슬 안 녹기 시작하고 있다고?
네.
야, 녹았다, 그래도 나. 야, 나 그래도 녹았어.
설탕 소금 녹았어?
응.
오케이. 그럼 다음 몇 번째야? 설탕 소금 12번째 투여.
12번째요.
아, 목이 부러질 것 같아.
좀 더 타. 백반은 끝났다.
아, 나 목 부러질 것 같아.
아, 나도.
오, 백반 지금 다섯 번, 이거 네 번째인가?
아, 다섯 번째요.
다섯 번째.
여섯 번째 아니야?
아, 아니야.
다섯.
유나래 실험에 지금 오류를 만들려고 이상한 소리를 했습니다. <laughs> 다섯 번째, 여섯 번째라고 하죠.
내 설탕.
내가 너 도와주려는데 뭐 하는 거야, 유빈아. 아야.
설탕 소금 다 녹았나요?
저 조금 남았어요.
조금 남았어.
다 녹았다.
녹았다, 이거.
녹았어? 자, 그럼 몇 번째야?
우리 이제 13번째.
13번째.
설탕이 이길 것 같아.
백반도 지금 다 녹고 있는데 지금?
야, 우리 계속 섞으면 이거 물 차가워도 녹겠다, 이 정도면.
아, 끝이 좀 보이는구나. 알맹이가.
백반은 왜 이런 거지? 안 녹기 시작했어.
백반이 안 녹는다.
용질마다 용매에 녹는 양이 같다 틀리다? 틀리다.
이거 물 조금만 더 뜨거웠어도 바로 녹는데.
맞아, 맞아.
야, 좀 더 섞어야 돼.
원, 5분.
됐어? 어때?
전 좀 더 섞어야 돼요.
더 섞어야 돼.
이 정도. 이거 많이 녹았는데?
이 정도? 아니지. 자, 백반은 끝났습니다. 백반은 <laughs> 백반 몇 숟가락이었어?
된 거 아니야? 근데 이거 된 거 아니에요?
다섯이요.
5숟가락에서 끝났습니다.
된 거 아니야?
됐어. 먼지 그랬던 게
뭐 다 녹았고 소금 설탕 다 녹았습니다.
이거 된 거 아니야?
다음 14번째.
우리 14번째야.
드디어 와.
이번에 확 넣어봐. 좀 많이 넣어봐. 많이. 기다려.
야, 이만큼 넣으래.
푹. 그렇지. 푹. 끝까지 쌓을 수 있는 만큼 푹.
강소연 왜?
설탕 더 넣어. 오케이. 자, 집어넣어.
야, 이거 내가 너무 많이 넣었는데?
자, 이거 몇 번째죠?
지금 14번째.
14번째.
야, 나 이거 안 녹겠다. 너무 많이 넣었다.
한 몇 분만 더 있으면 녹아.
야, 이거 유빈이처럼 포기 안 해. 야, 유빈아, 넣고 봐봐. 거의 녹았어.
알맹이가 남았죠?
드라이기 열 살짝 가해도 돼. 한번 섞어볼까? 지금 14번째야, 강서.
자, 그만합시다. 자, 설탕, 소금 남았죠?
저는 남았어요.
설탕은. 설탕은 다 녹았어.
헐.
그죠?
가봐, 설탕이 이기잖아.
백반도 좀 남았어요. 자, 이거 14번이죠? 14번 설탕은 다 녹고 14번 소금은 남고 다섯 번째 백반 남았습니다. 고생했어요. 서로 고생했다고 박수 한번 칠까요?
야.